코로나를 비롯해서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였지만 어느덧 올해의 마지막 주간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올해의 마지막 수요 기도회입니다. 한 해를 찬양과 기도로 마무리하는 것만큼 또 이렇게 복된 시간이 어디 있을까 생각되는데요. 아무쪼록 마지막 이 기도의 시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회복되고 치유되어 우리가 새 힘 얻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지난주 황 목사님께서 해주셨던 이 리셋의 의미가 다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리셋의 사전적 의미는 시스템의 일부가 과열 현상을 일으키거나 오류 등으로 인하여 동작이 이상하게 되었을 때 이 리셋 버튼을 누름으로써 같은 상태로 되돌려 놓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쉽게 말하면 고장났는데 원상태로 돌리는 것을 리셋이라 표현하는 것이죠. 오류가 생겼을 때에 이 리셋 버튼을 누름으로써 다시 원상 복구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리셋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제가 이등병으로 군 복무하던 시절에 이 KCTC라는 훈련을 뛰게 되었습니다. 종종 제가 하는 군대 얘기 한 80%는 이 얘기인데요. 이 훈련은 실제 전쟁을 가장하여서 훈련을 뛰는 그런 모의 전쟁 훈련입니다. 하루는 행군을 하고요, 하루는 방어를 하고, 하루는 공격을 하면서 총 3일 동안 진짜 전쟁에 일어나는 일들을 가장하여서 훈련하는 그런 모의 전쟁 훈련이었는데요. 참여하는 모든 군인들은 온 몸에 센서를 답니다. 그리고 총에도 센서를 달아서 쏘았을 때 그게 센서에 맞으면 실제로 그 부위가 상처를 입는 그런 시스템으로 갑니다. 그래서 부상을 입기도 하고 그리고 사망에 이르기까지도 하는 그런 실제 전쟁을 방불케 하는 그런 훈련이었는데요. 저는 첫 훈련이 투입되고 또 특별히 적군을 교란시키는 부대에 소속되었습니다. 그때 제 마음이 어땠는지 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입대를 하고 5개월 동안 저는 군인의 목적과 목표, 사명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진짜 주일을 제외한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이 훈련을 하기 위해서 모든 시간을 훈련에 매진했었죠. 그리고 이제는 그 결실을 맺을 때인데, 아니 그냥 훈련하는, 그냥 전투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상대를 교란하는 부대랍니다. 그 얘기를 딱 듣고 중대장이 이제 야, 삼소대 가자 이렇게 하는데, 그때도 말씀드렸죠. 뒤에 탱크가 막 지나가고 차들이 지나가고 가자 이러는데 마음이 막 뜨거워가지고 그래 막 이 총으로 내가 다 이 중공군들 다 쏜다 막 이런 생각하면서 마음과 전의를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행군이 시작되었죠. 1시간 걸어갔습니다. 1시간 걸으면서 그래, 이 정도 충분히 할 수 있지. 내가 이거 하려고 훈련했는데 한 4시간째 그렇게 걸으니까 잠시만, 이게 맞나? <laughs> 한 8시간 걸으니까 어이씨 모르겠고 죽겠다 진짜. <laughs> 한 10시간 걸으니까 아, 그냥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로 그런 생각을 하던 찰나에 적군의 포탄이 우리 쪽으로 떨어져서 제가 그 포탄에 맞게 되어서, 실제로 맞은 건 아니고요, 포탄에 맞았습니다. 갑자기 여기 알림이 뜨더니 제가 다쳤다는 겁니다. 그렇게 저는 과다출혈로 죽게 되었습니다. 10시간 동안 걸어가다가 과다출혈로 죽었습니다. 근데 이 전쟁 시스템이 웃긴 게 죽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시체 안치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체 안치소로 끌려갑니다. 가서 지퍼백에 들어가서 지퍼를 잠그고 태극기를 덮고 옆에서 이제 읽어줍니다. 뭐 이 전사자, 뭐 박수민, 뭐 어떻게 하다가 뭐 향년 21세로 <laughs> 포탄을 맞아 사망하다, 뭐 이렇게 읽어줍니다. 그럼 그렇게 한 1시간 정도 가만히 누워 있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굉장히 달콤하더라고요. 누워서 쉬면서 와, 이거 죽으니 <laughs> 좋다. <laughs> 아, 이렇게 쉴 수 있구나. 이렇게 쉬고 있는데 이게 한 10분 정도 누워 있으니까 아, 이게 맞나? 내 동료들은 아직도 저기서 뛰고 있는데 내가 죽었다고 좋아하며 여기 누워 있는 게 맞나? 내 5개월 동안 열심히 고생했는데 10시간 걷고 지금 여기 누워서 있는 게 이게 맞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진짜 나한테 기회가 한 번만 더 주어진다면 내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나에게 기회를 더 준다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제 마음이 리프레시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 1시간 정도 누워 있으니까 옆에서 교도관이 아니죠. 교관이 와서 지퍼백을 열어주면서 이제 너희는 부활했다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부활했다. 그러니 아, 이제 다른 소속으로 편입해서 새로운 부대로 전쟁에 다시 투입되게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그 3일의 모의 전쟁 중에 총 3번을 죽었고 리셋되면서 총 3번의 리셋 과정을 거치면서 뛰어나갔다가 죽고 다시 들어와서 와, 씨, 나 다음에 더 열심히 해야지. 또 뛰어나가서 또 죽고 다시 리프레시돼서 나가는 총 그 3일 동안에 그렇게 전의와 열정을 불태웠던, 이제 앞으로 제 인생에 다시는 그런 열정은 없을 만한 열정을 불태우면서 훈련에 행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리셋을 하는 것은 전자기기에게도 중요한 일이지만 사람에게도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리셋을 통하여서 우리 인간들은 처음 가졌던 우리 인생의 목표를 다시 상기해낼 수 있으며, 그리고 다시 처음 가졌던 그 열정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숱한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에서 우리는 삶의 목적과 열정을 잃어버리기 쉽지만, 우리는 이 리셋을 통하여서 그 목적과 열망이 되살아나게 되고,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이전보다 더 열정적으로 우리 매사에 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사도행전 13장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바로 이 리셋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들에게 어려움과 위기가 있었지만 이들은 그 환난을 당하는 과정에서 겪었던 어려움들을 결국은 이겨냈습니다. 성령의 말씀으로 그들의 삶의 목적을 리셋했던 것입니다. 인간으로 참기 어려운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그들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갔고 성령으로 회복되었습니다. 리셋된 그들이 마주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사도행전의 주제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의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들이 말씀으로 돌아갔을 때에 이 말씀을 그들은 기억해내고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이 주신 그 지상사역의 명령을 그들이 기억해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처음 예수님 만나 정한 그 처음 목표, 이 말씀으로 돌아간 바울과 바나바는 다시 재충전되어서 자신들을 방해하고 박해했던 그 여러 가지 무리에게도 굴하지 않고 그들의 말씀 사역을 담대히 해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주 이들이 리셋되는 모습들을 함께 우리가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리셋된 이들이 어떻게 그들의 리셋된 마음을 드러내고 살았는지, 이들이 어떻게 행하였는가를 우리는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으로 리셋한 이 바울과 바나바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크게 두 가지 중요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 그들의 중요한 모습은 어떠한 박해에도 굴하지 않게 된다라는 점입니다. 지난주 리셋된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이고니온과 루스드라로 이동하며 복음을 전파합니다. 하지만 이곳도 여느 다른 곳들과 마찬가지로 이들을 곱게 보는 시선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본문 2절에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그리고 5절에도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어딜 가나 이들을 박해하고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선동을 하면서 방해합니다. 그리고 어딜 가나 가벼운 수준의 반대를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난 네 말 안 들란다, 저리 가라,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성경에 돌로 치려고 달려들었다라는 표현이 너무 자주 나와서 우리는 이것이 그냥 막 돌 들고 뛰어와가지고 야 도망가야지 이러한 모습을 상상하기 쉬운데, 실제로 돌을 들고 치는 것은 처형에 해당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스데반 집사님이 그 돌에 맞아 순교하셨던 것처럼 이들이 돌을 들고 치려고 했다라는 말은 실제로 유대 그 지역의 방식대로 처형을 하려고 했더라는 그러한 상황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죠. 목숨을 위협받는 수준의 방해인 것입니다.
당시 바울과 바나바가 당했던 거부는 목숨을 위협당할 만큼의 거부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본문 6절 7절입니다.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더라. 아멘. 그들은 그 목숨을 위협당하는 순간에도 잠시 쉬거나 숨어 있지 않고 자리를 옮겨서 거기서 복음을 또 전합니다. 거기서 그들의 목적이자 사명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죽을 뻔한 고비를 넘기고 이제 루스드라에 이르러 복음 사역을 이어가는데 여기서도 어떠합니까? 본문 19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야, 진짜 어지간한 정성도 이런 정성도 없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면서 무리를 충동하며 이들을 방해하고 반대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위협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결국은 위협으로 끝나지 않고 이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돌을 던지며 돌을 들고 때리면서 바울을 죽일 듯이 박해했습니다. 이에 바울은 기절하여 시체처럼 축 늘어졌고 그 박해자들은 바울이 죽은 줄로 알고 축 늘어진 모습을 보고 죽은 줄로 알고는 성 밖으로 내다 버린 것이죠. 그리고 이제 시체를 수습하러 나온 바울의 제자들이 바울을 둘러쌌는데 그때 바울이 정신이 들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떠합니까? 와, 이거 눈 탁 떴는데 와, 이거 진짜 죽을 뻔했다 이번엔. 이번에 위험했어. 아, 이제 조금 몸 좀 사려야 되겠다. 몸 좀 회복될 때까지는 내가 조금 숨어서 지내야지. 이런 생각하지 않을까요? 근데 20절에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다시 그 성으로 들어갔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들이 있는 그 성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21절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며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죽을 뻔한 상황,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전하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리고 본문 22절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복음을 전하는 것 그리고 그 이상으로 같은 믿음을 가진 그 제자들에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리고는 계속하여서 비시디아와 밤빌리아, 아탈리아를 거쳐 안디옥으로 다시 귀환하여 그들의 사역을 보고하며 선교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자기 목숨이 위협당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이들이 굴하지 않고 주눅들지 않았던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이들이 광신자라서 그렇습니까? 이들이 그저 맹목적인 신앙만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이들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말씀으로 돌아간 자들입니다. 이들은 그 말씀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목적이자 하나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내 의지와 목표가 흐려질 때마다 이 말씀으로 리셋하고 리셋하니 이들을 다른 어떤 것이 결코 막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씀으로 리셋한 사람을 존경하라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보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이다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들과 같이 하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랜 신앙싸움으로 인해서 우리가 많이 지쳐서 마치 이제는 우리가 고장난 것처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고백이 정체되어 있다면 우리 다시 말씀으로 리셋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 말씀으로 리셋하십시다. 다른 것으로 리셋하는 것이 아닌 오직 말씀으로, 오직 복음으로 리셋하여 우리의 영적 전투를 끝까지 감당하시는, 그것도 넉넉히 감당하시는, 굴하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리셋한 바울과 바나바의 모습, 그 두 번째 특징은 어떠한 환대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모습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선교 여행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박해를 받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니요, 성도라면 누구나 이 박해를 받고 어려움을 겪으면서 하나님의 복을 기대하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기대와 희망조차 없으면 사실 우리는 버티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각자 자신들이 바라는 복들, 자신이 기대하는 복들을 생각하면서 버티려고 합니다. 버티고 버티다 보면 마침내 하나님이 내가 바라는 복을 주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죠. 계속하여 박해만 받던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드라에 이릅니다. 거기서 앉은뱅이 한 사람을 보고는 그를 고쳐주며 이적을 행합니다. 날 때부터 걷지 못했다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이는 온전히 이 하나님의 능력만으로 낫게 되었음을 드러내면서 바울과 바나바는 열심히 하나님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리하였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지금까지 일어났던 일들로 유추해 본다면 또다시 그들이 박해를 받아야 할 것만 같은데 본문에는 어떻게 말을 하고 있습니까? 본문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다른 데와는 다른 반응으로 이 루스드라에서는 그 기적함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이 두 사도를 신으로까지 숭배하려고 합니다. 바나바를 제우스, 바울을 헤르메스로 생각한 그들은 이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겠다며 설레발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바울과 바나바가 말씀으로 리셋되지 않고 그저 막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이 고난 버티고 버티다 보면 아, 내가 그래도 언젠가는 환대받지 않겠나, 나를 대접해주는 사람들을 만나지 않겠나, 그때까지만 좀 버티자 버티자 이런 생각만을 가지고 버텼던 자들이라면 오늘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와, 지금까지 이렇게 죽을 뻔한 고생이란 고생은 다 했는데, 이야, 하나님이 드디어 나를 이렇게 내 고난과 내 역경을 인정해 주시고 이런 복을 나에게 주셨구나. 와, 나를 환대하는 곳에 드디어 나를 보내주셨구나. 야, 나 고생했으니까 오늘은 조금 누리자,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말씀으로 리셋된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울과 바나바는 즉각 단호하게 반응합니다. 본문 14절 15절입니다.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바울과 바나바는 즉시 무리 가운데로 가서 호소하는 것입니다. 옷을 찢어가면서까지 그들이 외쳤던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영적으로 깨어 있을 수 있습니까? 이들이 어찌 이런 모습에 현혹되지 않고 당하지 않고 영적으로 깨어 분별할 수 있습니까? 이는 오직 말씀으로 리셋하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처럼 자신들이 처한 상황에서 뜻하지 않은 대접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는 그들의 목표와 목적, 그리고 그들의 사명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더 어떤 보상이 필요가 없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리라 라는 이 말씀으로 무장하고 이 말씀으로 돌아가서 리셋된 이 바울과 바나바의 눈에 비로소 영적인 안목과 지혜가 더하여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을 신으로 숭배하려고 하는 그 모습에 쑥스러워하면서 거절한 것이 아닌 단호하게 옷을 찢으며 울부짖으며 소리치며 거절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이 이러한 영적 안목을 가졌던 두 사람을 찬양하십시오라고 우리에게 하는 말씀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도 이러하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들처럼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들이 돌아갔던 바로 그 지상 명령을 쫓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리셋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든 민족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우리의 목적과 우리의 사명을 분명히 고백하며 간증하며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전자기기들을 보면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그 리셋 버튼 옆에 무엇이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전원 버튼입니다. 그리고 보통 그 전원 버튼은 누르기 쉽게 되어 있는 반면에 리셋 버튼은 누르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많이 힘드셨는 줄로 압니다. 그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되다 보니까 우리 삶의 목적도 이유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사명도 더 가물가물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우리가 전원을 꺼버리는 것이 더 쉽습니다. 너무 어렵고 힘드니까 사명이 기억나지 않으니까 난 이제 모르겠다, 그냥 전원을 끄고 싶다. 그 전원을 끄는 것이 더 쉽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전원을 그냥 꺼버리시겠습니까? 하던 일들 잘 안 풀리고 어렵고 답이 당장 안 보이니까 그냥 끄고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다시 더 어렵지만 그 리셋 버튼을 눌러 재설정하여 새로 얻어지는 그 주님의 능력과 힘과 사명과 주님의 힘으로 이 어려운 일들을 재설정하여 다시 이겨 나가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바라건대 우리 성도님들 이 상황에서 다시 말씀으로 다시 복음으로 리셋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성령으로 인하여 바울과 바나바가 본인의 의지만으로 이 모든 것을 해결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말씀으로 돌아갔더니 성령이 임해서 그들에게 힘을 주셨던 것입니다. 성령이 힘을 주시고 성령이 이끄시니 성령이 이끄시는 삶이 망하지 않고 굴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말씀으로 돌아간다면 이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어렵지만 그 리셋 버튼을 누르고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다시 재설정되어서 2022년도를 시작한다면 바울과 바나바를 이끌고 인도하셨던 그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믿고 리셋 버튼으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음으로 돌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년 한 해 우리 다 함께 합심하여서 말씀으로 리셋하여 주의 자랑스러운 사명자, 주의 증인들로 세워지는 그런 귀한 공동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